한티역 근처에 있는 강릉집에 다녀왔어요. 이날은 회무침 이 인을 주문했답니다. 회무침을 시키면 기본 밑반찬이 엄청 많이 나와요. 메인 메뉴인 회무침이 나왔어요. 이 인분인데도 양이 꽤 되더라고요. 계란찜은 접시에 나와요. 이번엔 초밥과 회 여섯 점도 나왔어요. 정말 알찬 구성인 것 같지 않나요? 강릉집의 회무침은 날치알이 올라간 깻잎에 싸먹으면 정말 맛있어요. 깻잎도 계속 리필되거든요. 처음에 나왔던 들깨 미역국도 한 번 더 리필했어요. 시원한 밀면도 나온답니다. 새콤한 국물에 쫄깃한 면이 잘 어우러진 호식용 밀면이었어요. 마지막 매운탕까지 나오면 끝이에요. 매운탕도 큼직한 생선이 들어가 있어 든든하게 먹기 좋은 것 같아요. 이날도 잘 먹고 왔습니다.